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?
<laughs> 집이 멀어서 그냥 도봉, 집이 도봉인데 저 밑에 가가지고 한 바퀴 돌았어요.
어디 계셨어요?
초행길이라서 혹시 또 시간 늦출까봐.
편히 앉으세요. 누구 보실 거죠?
저요.
나이.
아, 육십삼 년생.
<clears throat> 토끼띠?
예.
음, 생일이. 혼자 보시나요?
예.
전전. 우리 최. 자, 첫째로는 인간 정리를 하셔야 된다네요.
아,
그 제일 급하다네.
예.
하셔야지, 그러면.
답답해서. <laughs> 정리가 안 돼서.
음, 일단은
헤어지자 해도 계속 들러붙고 안 떨어지고. 미치겠어요.
나이 되세요.
그분이요? 쥐띠예요, 쥐띠.
몇 살 쥐띠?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 쥐띠?
칠십 대 쥐띠.
칠십넷, 칠십넷.
칠십넷인가? 예.
생일이.
음력
성씨.
쥐.
추?
예. 추 아니고 주.
주.
예.
우리 기주님은 개명하신 거예요?
어, 예.
사주하고 이름하고 안 맞아서.
아, 개명 잘못했나?
개명은 그게 크게. 기준이 개명하고 나서도 별 재밌는 거 없잖아. <laughs> 똑같잖아.
<laughs> 예.
팔자, 사주팔자가 문제가 되는 것이지, 이름 갖고는. 어, 봅시다. 이분이 나이는 드셨어도요. 어? 어, 한마디로 그냥 우리 용어로 꼴통이라고 보면 돼요. 음. 그래서 기준이 혼자 이분은 무슨 수로 뛰어? 못 뛰지.
별, 막, 욕, 싸우기도 엄청 지금 싸우고 있거든. 지금 멀리 하려고. 알면서도 계속, 바보가 장사를 한 사람한테 머리가 돌아가는데 알면서도 계속.
기주님은 진짜 이분 떨어뜨리고 싶으세요?
네, 답답해요. 막 이렇게 생각하면 내가 힘들 때 막 애 학교 다니기 힘들 때 이렇게 도와주고 막 이런 거를 경제적으로 좀 도와주고 했는데 이제 그게가 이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별로 나한테 막 그게 이제 올가미를 할까 족쇄를 할까 막 이런 게 이제 시간이 흐르니까 그게 너무 답답한 거야.
기주님이 마음이 식은 건 아니시고?
그쵸.
우리 기주님 마음도 진작에 시, 식었어.
음.
냉정히 얘기하자면은 더 이상 뺄 게 없잖아, 이 사람한테.
네.
야, 우리끼리니까 얘기해요. 더 이상의 뺄 게 없잖아.
답답.
그러니까 싫은 거예요. 기주님, 그래서 이 모든 현상들이 왜 일어나냐면 살 때문에 그래요.
네.
이 살 때문에 이 사람 안 떨어져요. 살이 없으면은, 살이 없는 상태에서 이분이랑 헤어지려고 마음먹었으면 내가 띄워줄게요. 비방쳐서 떨어져 나가요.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살이 그렇게 안 만들어요. 이 살이. 왜냐, 기준님 옆에서 자꾸 괴롭혀야 야는 그게 임무거든. 그래서 원인을 밝혀서 원인을 없앤 다음에 뛰면은 떨어져요. 그리고 우리 기준 인생이 바뀌어요. 이런 사람 안 만나요.
아, 그니까.
나를 도와줄 사람, 나를 앞으로 케어줄 사람이 나타나요.
난 제일 급선무가 이거거든. 막 항상 쉬는 날이면 불안해요. 막 문자 오고 뭐 어쩌면 나는 내가 불 보고 딸내 가서 애기 낳았으니까 뭐 해야 되는데 그냥 전화 오고 막 그래가지고 싸우고 하고 어쨌든 내가 시간 되면 니 만나고 안 되면 나는 내 할 일 하겠다 하나 또 문자 오고 또 만나서 문자는 뭐, 뭐 잘 뭐 하고 뭐 다음에 봐요 어쩌고저쩌고 막 하는 그걸 받으면 또 심장 막 벌렁벌렁.
음.
쉬는 날이면 항상 불안해. 그래도 오늘도 쉬는 날인 걸 모르고 있거든.
아. <coughs>
하...
방법을 쓰세요.
<laughs> 뭔 방법이신가요?
해야지.
아, 될까요 그게?
되죠. 되니까 하라는 거지. 안 해봤으면 내가 추천 못해요.
아, 근데 금전적으로 너무 많이 든 건 아니에요?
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기주님이 살이 있기 때문에 이 살도 급해요. 이 살이 있으면 왜 우리 그런 말 있잖아. 똥차 치우니까 쓰레기차 온다.
그럼 어떻게.
살 없애고 세요. 그거밖에 답이 없어요. 그리고 더 이상 그거 안 하려면 어디 가서 돈 내놓으면 돈 주고 상담하지 마세요. 더 기가 막힌 얘기 들어요. 그게 진짜면은 들으라 하는데 진짜가 아닌 말들을 많이 해요. 굿시킨다니까 기주님한테.
그때 가면 뭐 자꾸 해라니까 그게 부담스러워서 못 가는 거야.
아니 해서 나쁠 거는 없는데 기주님한테는 지금 그런 굿이 해당이 안 돼요.
응. 음.
나도 무당인데 왜 굿하라고 않겠어요? 해당이 안 돼요.
아,
사람이 필요하면 필요한 어떤 약 처방이 있듯이 기주님한테 굿을 하게 되면 더 뒤집어지고 더 혼란하고 돈 버려 상처받아 더 기울어져. 해, 해야 될 게 뭐냐면 기주님이 살 빼서 없애야 돼요.
음.
없애면서 이는 그러면 깨끗하고 우리 기주님이 새로운 인생을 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
아, 어떻게 할까?
그래서 이거를 몸 안에 있는 거를 빼야 돼요. 그리고 눈으로 확인이 돼요. 빠지는 게. 내 몸으로도 느끼고. 뭐 무섭거나 그거는 아니고 위험한 건 내가 위험한 거예요. 빼려니까. 그리고 눈으로 확인이 돼요. 빠졌다는 게 그 자리에서. 그래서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, 이게. 그리고 또 내 주특기고. 그러면서 이분을 떼버려야 돼요.
진짜 나는 백 퍼센트 뛰고 싶어.
치세요. 어차피 우리 기주님 인생에 한번 이 사람 아니더라도 어차피 한번 뭔가는 해야 돼요.
응.
살은 없애야 돼요. 그래야 나머지 인생도 내가 그동안 못 사는 거 살아야 되고, 얘를 없애면 이 복주머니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. 그러니까 복주머니 하나 살주머니 하나 같이 갖고 태어난 거예요. 부모한테 물려받은 거예요. 근데 얘를 없애버리면 이제 이 복주머니가 안에서 나와서 활동을 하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복도 내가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고, 이 살 딱 차단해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어디 가면 맨 굿만 알아보지.
예, 그게 무서워서 못 가고 있어요. 아, 자주는 안 가봤는데 이제 애들 갔다 오면 어, 가봤는데 뭘 해래, 뭘 해래 하는 거야. 아,
하지 마세요. 이거 안 하려면 하지 마세요.
그 저는 이걸 좀 해결하고 싶어서요.
살 빼면서 이 사람 떼어줄게 뛰세요.
예.
근데 그 이 사람 뛰는 비방을 하잖아요.
음.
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. 이 사람이 조금 한 번은 시끄럽게 해요. 미쳐서. 한 번은.
아, 그게, 그게, 그게 직장 와서 뭐라 할까 봐.
근데 우리 기주님이 창피는 안 당해요.
예.
이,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기주님을 한번 막 들들들들들 복도가 막 무적에 한 번은 하고 넘어가요. 왜냐면 떨어져요.
떨어져요. 이렇게 하면.
해야 될 것 같아. 나 요구하고 멀리하고 해도 필요 없어요. 지가 막 하고 찾아와서 막 따지고 그러죠. 나는 나도 주먹주먹 설명하지. 내가 이렇게 이제까지 세월해서 네가 나한테 뭘 해준 거 있냐. 어디 가서 물어봐라. 나이 차이가 이렇고 이 세월 동안에 네가 지금 이거 해준 거 나한테 돈을 달래? 내 돈인데? 그거 어떻게 네 돈이야? 내가 이거 따지거든. 내가 너한테 세월을 흘러간 세월 얼마고 네 가정 지켜주고 노력한 건 얼만데 내가 대가를 받아야 돼. 네가 그 돈을 왜 나한테 요구하냐. 양심이 없다고 내가 막 그렇게 막 이야기하거든.
이 사람 뛰, 뛰는 거는 기정사실이고 또 뜀과 동시에 우리 그
네. 네, 나는 이제 내, 내 인생은 내가 살아야 될 것 같아. 너무 그냥 맞춰서 지금 십 년 넘게 맞춰서 그냥 쉬는 날에 맞춰서 막 노력하고 하니까 이제 나는 이게 막 쉬는 날에 막 노이로증이 생겨. 또 어떻게 맞춰야지? 막 이게 이제는 안 맞추고 내가 내 멋대로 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래도 있, 있으니까 이게 신경이 쓰이는 거야.
되게 속, 속 썩고 있는데 우리 기준님 보면 누가 속 썩고 사는 사람이라고 하겠어. <laughs> 얼굴을 멀쩡해갖고.
아, 나 지금 요즘 그냥
<laughs> 내가 지금 이 무당생활 이십삼 년 차인데 헛소리 안 해요. 저는. 돈 보고 하는 일 아니에요. 나중에 우리 기주님이 그렇게 해놓고 성불 보시면 재수 보시면 음, 저한테 한톡 쏘세요.
음. 아, 그렇죠. 또 자주 오죠. 제, <laughs> 아, 난 근데 제가.
아니 자주 안 와도 되는데. <laughs> 자주 안 와야지. 그래야 잘 되지. <laughs>